한국 기업들은 중국인이 보는 앞에서는 부속품에 들어가는 볼트 하나라도 보지 않는 곳에서 기술 보안을 생각하며 마무리해야 한다. 애플이 아이패드에 삼성 OLED를 쓰기로 했고, 그래서 이번에 삼성이 OLED 라인 증설한다네요. 그런데 최근 미니 LED, 마이크로 LED가 뜨고 있어서 LCD도 계속 생존 가능한 기술인 건 맞는 것 같음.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한국이 오래도록 선도해온 분야인 LCD 디스플레이 산업이 최근 들에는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국제적인 경기 침체로 LCD를 사용하는 TV의 수요가 급감하고 TV 자체의 디스플레이 역시 LCD의 점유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장 상황이 이런데도 공급이 줄지 않아서 재고가 차고 넘치다 보니 가격이 급락해 올해 들어서는 결국 역성장세로 돌아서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적어도 올해 말까지 유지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은 이런 상황에서도 거의 타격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의 수요가 감소하는 건 어쩔 수 없는 변화였지만 중국은 이 틈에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겠다면서 중국 정부의 지원을 등에 업고 생산량을 조금도 줄이지 않으면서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중국의 이런 이기적인 정책 때문에 둔하게나마 매년 성장세를 유지하던 LCD 산업이 이번에는 가격 조절에 완전히 실패하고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게 될 전망입니다. 지난달 말 기준 이하 소형 LCD 패널 가격은 M당 평균 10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상대적으로 하락 폭이 작았던 75인치 대형 LCD 패널 가격도 150달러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이는 생산원가보다도 1, 2% 낮은 수준으로 이젠 팔아서 마진을 볼 수도 없어진 것입니다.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는 후발주자였던 중국이 이렇게 시장을 쥐락펴락하게 된 비결은 의외로 한국입니다. 원천 기술이 없는 상태에서도 자본력을 바탕으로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의 기술 사용권을 받아와 주문 생산하게 된 것이죠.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LCD의 원천 기술 자체는 난도가 높지 않고 공정의 평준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 모방이 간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전략을 일취한 기업 중에는 현재 LCD 디스플레이 점유율 1위인 중국의 징둥팡, 통칭 BOE도 있었는데요. 이들은 삼성에서 사용권을 받아와 삼성의 TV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를 제작해왔습니다. 그런데 중국 기업 아니랄까봐 이러한 기술 도입 생산 전략에는 추악한 속셈이 있습니다. BOE는 과거 하이닉스에서 갈라져 나온 하이디스라는 디스플레이 기업을 인수했는데 전산을 통합하고 자국의 공장을 세우자마자 인수 시의 약속은 헌신짝처럼 내던지고 하이디스를 부도내버려 기술은 기술대로 전부 빼가면서 노동자들은 모조리 해고해버린 횡포를 부린 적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해고된 하이디스 노동자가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비극이 일어나기도 했죠. 그전까지 BOE는 기껏해야 브라운관이나 진공관 따위밖에 못 만들던 기업이었는데 이때 빼돌린 기술을 바탕으로 다른 기업의 생산권 사용권도 따와서 중국 정부가 주는 지원금에 힘입어 초저가 물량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LCD가 쉬운 기술이다 보니 이렇게 만들어도 품질이 그다지 떨어지지 않았고 결국 시장은 BOE가 터무니없이 싼 가격에 파는 LCD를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때 LCD 시장도 선도하던 한국의 삼성과 LG는 허무하게 점유율을 내주게 되었죠. BOE는 이런 편법을 이용해 기술이라고는 조금도 없으면서 10년도 되지 않는 단기간에 디스플레이 시장 점유율을 1위까지 끌어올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BOE는 최근 삼성 디스플레이 기술 사용료 1,000억 원을 내지 않겠다고 버티고 나서 하이디스에 했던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삼성의 기술까지 훔쳐가려는 속셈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이 삼성의 디스플레이를 납품한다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홍보해가며 지금의 지위를 얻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배은망덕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죠. 하지만 삼성은 현명하게 이들에게 일을 맡기기는 했어도 완전히 신뢰하는 우를 범하지는 않았습니다. BOE가 반기를 들자 삼성은 아무렇지 않다는 듯 LCD 패널의 주문량을 깎아버렸습니다. 삼성의 창고에는 이미 16주 분량의 패널 재고가 쌓여있는 상황이고 이를 10주 분량까지 축소해 BOE의 일감을 줄임으로써 목줄을 단단히 잡겠다는 것인데요. BOE는 어설프게 업계 최강 기업에 시비를 걸었다가 멀쩡히 쥐고 있던 밥줄도 뺏길 상황에 빠진 것입니다. 삼성이 이런 강경한 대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장을 선도하는 위치를 삼성이 쥐고 있었다는 점도 있지만 한국 디스플레이 업계가 사양산업이 되어가는 LCD에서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OLED의 생산 기술이 발전하고 수요가 늘어나면서 LCD의 수요는 계속 줄어들고 있으며 마진율은 2015년에 이미 사라졌고 올해 드디어 마이너스의 영역에 들어가고 말았죠. LCD 산업 자체가 점차 도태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일찌감치 이러한 낌새를 눈치채고 LCD를 대체하는 OLED 시장에 출사표를 던졌고 지금은 다시 한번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OLED는 LCD에 비해 가볍고 얇으며 형태 변환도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지만 생산 비용이라는 큰 벽이 가로막고 있어 LCD를 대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이 이 분야에 뛰어들면서 수요를 창출해내자 점차 생산량이 늘어나며 원가도 떨어지게 되었죠. 덕분에 OLED의 특성을 활용해 개발된 접히는 스마트폰이나 돌돌 말리는 TV 같은 다양한 신제품들이 시장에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한국 기업의 빛나는 활약이 있었는데요.
올해 1분기 OLED 구동칩 DDI의 세계 시장 점유율에서 한국은 무려 79%의 파이를 차지하며 시장을 완전히 휘어잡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기존 전자제품의 탈LCD 역시 한국 기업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LCD 패널의 수요가 가장 많았던 TV와 스마트폰을 OLED 시장에 편입시키기 위해 LG와 삼성은 OLED TV와 스마트폰용 OLED를 개발했고 각각 시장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TV 시장에서 OLED TV의 점유율이 절반을 넘어서고 끈질기게 LCD 디스플레이를 고집하던 애플의 아이폰마저 OLED를 탑재하게 되자 BOE를 비롯한 중국 기업들도 뒤늦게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이미 한국 기업들이 시장 전체를 완전히 장악한 뒤였습니다. 애초에 자체 기술이라고는 눈꼽만큼도 없었던 BOE는 하던 방식대로 기술자를 돈으로 빼와서 어설프게 OLED를 따라 만들어봤지만 패널의 수율이 처참하고 QC도 엉망진창이라 불량이 속출하자 급기야 자국 기업을 경영한데도 손절당하고 삼성의 계약을 빼앗기는 등 참교육을 당하고 있죠. 나름대로 발악을 거듭하기도 했고 애플도 삼성과 LG만 좋은 일을 시켜주는 걸 아니꼽게 생각했던 터라 BOE도 이리저리 아이폰 디스플레이의 생산에 참여할 수는 있게 되었지만 기술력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 무단으로 패널의 설계를 변경했다가 애플에 적발돼 생산 정지 처분을 당하고 주문량도 깎여나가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기점으로 BOE의 주가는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보유한 기술력 없이 도둑질로만 몸집을 불려왔다는 것이 만천하에 알려졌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의 진단에 따르면 신기술을 만들어내고 발전시킬 역량이 아예 없는 BOE는 기업 내 대대적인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같은 문제로 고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반면 창의성과 기술력을 모두 갖춘 한국 기업들은 OLED 시장에서도 빛나는 아이디어를 실제로 만들어내며 혁신을 주도하고 있죠. 작년에는 삼성이 멀쩡히 작동하는 화면의 뒤로 카메라 렌즈를 숨기는 언더그라운드 패널 카메라 UPC 기술을 선보여 전 세계 IT 업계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이 기술을 통해 광학식 지문 인식 센서도 별도의 설계 없이 화면 밑으로 숨길 수 있고 스마트폰 디자인의 크나큰 오점이라고 여겨지던 노는지와 펀치홀을 드디어 없앨 수 있게 되었죠. 지난 10일 열린 한국 디스플레이 산업전시회에서도 LG는 투명 패널과 초대형 고휘도 패널, 삼성은 저전력 패널 신기술을 각각 선보였는데요. 투명 패널은 말할 것도 없고 초대형 고휘도 패널은 기존 패널 대비 30%나 밝으며 무려 97인치에 달하는 현존 최대 크기 TV 패널이죠. 저전력 패널은 소비 전력을 37%나 감소시키면서 빛 투과율도 60%나 향상됐습니다.
잠재력이 높은 시장으로 빠르게 진출하는 선견지명을 발휘해 특유의 기술력으로 시장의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신기술을 기반으로 OLED의 디스플레이 점유율을 더 끌어올릴 수 있도록 다양한 응용 기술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LG는 지난 5월 미국 새너제이에서 열린 국제정보디스플레이 학회 SID 2022에 기상천외한 OLED 응용 기술들을 여럿 내놓았는데요. 8인치 360도 폴더블 OLED는 현재 몇몇 스마트폰에 활용되는 단방향 폴딩보다 더 난도가 높은 양방향 폴딩을 실현해 앞으로도 뒤로도 20만 번 이상을 접을 수 있죠. 차량용 34인치 curved POLED는 차량에 탑재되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등을 휘어지는 OLED 패널 하나 안에 통합해 주행 편의성을 극대화하는 제품입니다. 0.42인치 OLEDoS는 초소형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에 OLED를 적용하는 기술로 유리가 아닌 실리콘 웨이퍼 위에 화면을 만들어 초고화질을 구현하면서도 증강현실 안경에 넣을 수 있을 만큼 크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은 이미 확보한 시장인 TV와 스마트폰 외의 다른 전자기기에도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게 되도록 디스플레이 응용 제품의 패러다임을 앞장서 바꾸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 이처럼 치고 나갈 동안 삼성한테 버림받은 BOE는 결국 IT 업계에서 시장 경쟁력을 결정하는 것은 이렇듯 기술의 유무입니다. 한국은 과거 LCD 시장에서 저가 물량 공세로 중국에 밀린 기억이 있지만 그 덕에 감히 쉽게 따라 만들 수 없는 기술력의 영역으로 먼저 떠나서 중국의 추격을 떨쳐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한국 기업이 중국과의 압도적인 기술 격차를 유지하면서 미래 IT 시장을 선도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시장 경제를 망치는 중국에 돈 벌겠다고 들어갔던 한국 기업인들 반성하자. 국가와 기업이 한 몸으로 움직이는 중국과 싸우려면 한국도 새로운 전략으로 접근해야 한다. 중국인들은 믿으면 반드시 후회할 일을 만들어주는 센스가 있다. 한국 내의 중국인들을 조심하고 경계해야 한다. 이놈들은 뒤끝이 아주 맵다. 중공의 경제는 도박과 같은 투기일 뿐 발전을 위한 투자는 없는 생태계. 뭐든지 매점매석의 투기. 그러니 언제나 신기술에 박살나지. 어리석은 나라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나라가 되기를 바란다. 힘들게 개발한 기술을 왜 유출되게 하나? 한번 뒤통수를 친 나라에는 라이선스 기술 계약도 하면 안 된다. 눈앞의 이익을 위해 중국의 기술과 기업을 넘긴 한국 기업들 아직 멀었어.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멍청한 짓 하지 말자. 생산기지로 중국을 선택하면 앞으로도 이처럼 뒤통수를 치려는 시도가 많을 것입니다. 20년 전 중국 여행 때 만난 조선족 사람이 제발 우리나라 사람들 중국에 사업하지 말라고 꼭.
얘기해달라고 함. 같은 민족인데 공산당에 충성하지 않으면 반드시 다 뺏긴다고, 이건 조선족 사이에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공산당에서 그렇게 해서 쫓아낸 사람 많다고 얘기함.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